십사 번 봅시다. <clears throat> 에프엑스 삼차함수인데 최고차, 최고차항 계수 일이고 이런 데 있거든. 음, 그래서 이제 지엑스 해석하는 거네. 지티. 자, 기역부터 한번 볼게. 야, t자리에 영 넣으면 영 된다. 이거 만족하면 얘 만족하냐라고 뭐 물어본 거거든 지금 보니까. 음, 해보자 한번. 영 넣어볼게. 그럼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빼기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절대값 에프엑스 디엑스가 영을 만족하면 이 얘기다 이가. 그래? 음. 이거 만족하면 음. 이거 만족하면은요 뭐냐, 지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일 넣어야 되네. 그럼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마이너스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절대값 어 얘인데 얘가 영보다 작니? 라고 물어본 거네 지금. 일단 이 의미는 알지 너네가. 음. 그냥 함수랑 절대값 함수가 정적분값이 똑같다는 거는 x축 위에 그려져야 된다는 거지. 음. 그러면 이거 만족합니까? 라고 물어봤거든. 근데 에프엑스가 지금 조건이 보면 삼차함수인데 뭐 어째 될지 모르는데 뭐 예를 들면 영, 일 뭐 이런 거 예를 드는 거거든. 그러면 생각을 해봐봐. 지금 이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의 수가 좀 제법 있지? 음. 어차피 기역, 니은, 디귿 어떤 경우 어떤 경우 이런 거 푸는 거거든. 그러니까 처음부터 마음 편하게 모든 경우도 그림 다 그려놔라 그냥 일단 처음부터. 봐봐요. 삼차함수를 에프엑스를 요렇게 해볼게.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일 수도 있고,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일 수도 있고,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끝나면 안 되지. 또 있지. 이렇게 접하는 경우도 있을 거 아이가. 그러니까 미리 다 그려, 그려놔라고. 그래야지 실수를 안 하지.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일 수도 있고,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 조건을 만족하는 모든 케이스를 다 그려놓고 나서 판단을 해보자라는 거지 내 말은. 그럼 마음 편하게 하면 되잖아. 그럼 다시 볼까? 기역. 이거 만족해야 된단다. 영에서 일 사이에서. 영에서 일 사이에서 요 가정을 만족하는 거는 자, 번호 붙일까? 일 번 그림, 이 번 그림, 삼 번 그림, 사 번 그림, 오 번 그림. 자, 일 번 그림 되지. 이 번 그림 안 되지. 삼 번 그림 안 되고, 사 번 그림 안 되고, 오 번 그림 되지. 그럼 일 번이나 오 번 같은 케이스에 대해서 논하자라는 거야. 에 대해서 이 조건을 만족하면, 즉 일 번이나 오 번 그림이라면 이거 만족하니? 를 묻는 거다 얘가. 그럼 볼게. 마이너스 일에서 영, 일 번 그림 볼까? 마이너스 일에서 영, 정적분값 무조건 음수지. 얘가 마이, 그러니까 얘가 무조건 양수니까 마이너스 달렸으니까 음수지. 그럼 음수 음수다 얘가 맞지? 그래서 영보다 작은 거 됐지? 아, 일 번에서 가능하네. 그 다음 오 번 케이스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 정적분값 음수잖아 지금. 그러면 음수에 빼기 양수니까 다 음수니까 두 개 다 음수니까 영보다 작은 거 맞잖아. 그럼 되네. 기억 맞네 이거는. 됐나? 자, 가볍게 이렇게 풀면 되고요. 됐지? 자, 그 다음 이제 니은 볼까? 니은 지엑스, 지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다면 이라고 돼 있네. 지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다면 음. 마이너스 일 넣어보자 일단은. 그럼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 에프엑스 빼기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절대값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다면 이 가정을 만족해야 되거든요, 상황이. 그럼 볼까? 일단 가정 만족하는 그림 좀 골라보자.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의 음수고 얘 음수니까 택도 없고 일 번 커트제. 안 되잖아. 얘가 음수고 일 번 그림은 얘가 어차피 양수인데 마이너스 달려있잖아. 그럼 전체적으로 음수잖아. 안 된다고 일 번 그림은. 가정을 만족시킬 수 없는 상황이고, 이 번 그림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 얘 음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 얘 음수면 택도 없다. 일단 안 된다 무조건. 그럼 이 번도 제끼고. 자, 삼 번 가능성 있지. 가능성 있잖아 이거는. 그치? 항상 된다는 게 아니고 얘는 가능성은 있잖아. 사 번 제껴야 되고 오 번 제껴야 되지. 이랬나? 지금 이 번, 삼 번, 아니 일 번, 이 번, 사 번, 오 번은 그냥 택도 없다. 그냥 아예 안 된다. 거짓이다. 가정 만족 안 한다. 배제시키고. 그러면 일반의 가능성이라도 있는 거는 삼 번 그림에서 이제 우리가 비벼봐야 되는 상황이거든 지금. 그러면 이제 풀어보자. 어, 일단 삼 번 그림이면 어, 저거 만족하는지 한번 대충은 알아보자. 일단 어, 에프케이를 만족시키는, 아, 에프케이는 영을 만족시키는 어, 여기 K 말하는 거죠. 지금 여기 K. 예, 됐지? 얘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데 위치합니까? 라고 물어봤거든 이게. 근데 이거는 모르지, 상황이. 그러니까 대략 좀 그럴 것 같은 느낌은 들거든. 이게 무슨 얘기냐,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이면 이 조건을 만족하려면 어쨌든 가능성은 있는 그림이지만 무조건 다 된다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삼 번 그림이 가정을 만족하려면 봐, 이게 마이너스 일이 요런 데 있으면 좀 위태위태하다. 그러면 정적분 값이 여기 음수 양수 상태에서 좀 작은 양수 값 나와가지고 여기 값이랑 계산해서 양수 안 나올 수도 있다는 거야. 음수 나올 수도 있다는 거지. 그러면 좀 안정적인 그림은 예를 들면 아, 최대한 이쪽에 붙는 거지. 이 절편에 마이너스 일이. 그래서 여기 정적, 정적분 값인데 굉장히 큰 양수가 나와가지고 어, 여기 조그만한 음수값 나오는 거지. 그걸 빼가지고 어, 이래서 양수 될 가능성은 생기겠지. 어, 이런 상황을 요구하는 거야 지금 가정 자체는. 근데 이게 이건 대략적으로 그런 거고 지금 상황을 봤을 때. 근데 문제에서는 이제 자, 이거를 만족시키는 이 케이가 마이너스 일보다 무조건 작은 데 존재해야 되냐 물어본 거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이 뭐 이런 데 있으면 뭐 그래도 좀 될 가능성 생기는 것 같긴 해. 근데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다고 또 안 된다는 건 아니다 이가. 여기가 애초에 워낙 넓어가지고 될 수 있는 거야 이가 상황 자체는. 그래서 얘는 어 존재성을 묻는 거기 때문에 아마 일단 직관적으로는 된다. 그러니까 안 되는 것도 있지만 존재한다고 또 물어봤으니까 되거든 이거는. 어 그냥 딱 봐도 되는데 내가 식으로 한번 구현은 해줄게 이거 상황 자체를. 자, 그러면 우리가 얘는 좀 어중간하니까 어, 될 것 같은 느낌은 드는데 아, 대체적으로 될 것 같은데 존재하겠지 이 정도면 상황은 존재하거든. 근데 이제 정확하게 한번 좀 풀어보자는 거야. 자, 그러면 풀어보면 되지. 풀어볼게. 자, 한번 풀어봅시다. 자, 여기가 이제 k라고 가정하면 에프엑스식을 세우는 거지 직접. 자, 에프엑스는 어, x 빼기 k에 자, x 자, 그 다음 x 빼기 일. 자, 이렇게 되겠지. 자, 적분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전개 좀 할게. 자, x 삼승 마이너스의 k 더하기 일의 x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이렇게 전개 좀 했고. 자, 일단 삼 번 그림 가정하고 푸는 중이거든 우리가. 자, 그러면 봐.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 f 빼기. 자, 그 다음 봐봐. 이거 영에서 일까지 음수지. 그럼 이거 절대값 바뀔 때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되지. 그거 얘랑 플러스 되면 되겠지. 그래서 영에서 일까지 f 이렇게 되네 지금 상황이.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f라고 적으면 되겠네. 그럼 얘는 우함수 기함수 적분법에 의해서 요거는 적분 안 해도 될까 이가. 얘만 두 배 곱해서 적분하면 되겠지. 자, 그러면 얘는 우리는 두 배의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해가지고 어 마이너스의 k 플러스 일의 x제곱 dx를 계산을 해버리면 되네.
자, 그래서 그거를 계산하자라는 거지. 자, 그럼 마이너스 이에 k 플러스 일은 상수배니까 밖으로 빼내고 x의 삼승분의 삼, 아, 삼분의 일의 x 삼승이지. 거기에 일 넣고 영 넣은 거 빼는 거지. 그럼 일만 넣으면 되니까 그냥 삼분의 이가 됐지. 그러면 바로 적을게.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 k 플러스 일 나오거든. 자, 이거 계산한 거거든. 좌변 계산한 거거든. 이게 영보다 크면, 이게 영보다 크면이래. 자, 양변에 이거 역수 곱해서 방향 바꾸고 이항시키면 되겠지. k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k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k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k가 존재, 참이다 이거 그냥. 됐지? 어, 똑같은 문제 나온다 이거. 맞잖아 이거. 알겠나 이까지? 이렇게 질문했나 이거? 니도 어, 알겠나? 야, 됐지? 어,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보니까. 근데 뭐 느낌은 딱 오지 않나? 우리가 이제 이게 이제 삼차함수면 이게 변곡점이어야지 대칭성은 가지는 거겠지만 뭐 이 기점이 마이너스 일 뭐 그런 느낌이야 지금 느낌 자체는. 그치? 뭐 찍어도 대충 맞추겠다 이거. 니은까지는. 자, 알겠지? 이까지? 자, 요런 상황이다라는 거야. 자, 이제 디귿 풀어봅시다. 이번에는 이거 가정하에서 해보자. 그러면 t 자리에 마이너스 일 넣은 식을 적어야 되겠네. 뭐 적어놓은 건 있지만 뭐 새로 다시 한번 적어볼게. 자, integral. 공간이 좁을라나? 자, 공간 활용을 잘해야 된다. 땅값이 비싸서. 자, 보자. 마이너스 일, 영, 그리고 f. 자, 빼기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절대값 f. 자, 연마가 지금 일보다 크면 이라는 게 지금 가정이거든, 지금 보니까. 자, 그러면 봅시다. 그림부터 골라보자. 일단 일보다 크려면 일단 양수여야 되지. 어, 무조건 삼 번밖에 안 되지. 야, 영보다 크다, 커야 되는 것도 무조건 삼 번이었는데 가능성 있는 게. 야, 삼 번입니다, 무조건 이것도. 지금 삼 번 바라봐야 되는 거네. 자, 그러면 얘도 지금 영에서 일 사이는 부호 판단 가능하니까 절대값 벗기고 플러스 만들게. 자, 절대값 벗겨서 마이너스 달릴 건데 여기랑 플러스 될 거고 이렇게 됐나? 그럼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f가 이번엔 일보다 크면이네 지금 이거는. 됐나? 그럼 요거는 계산하는 거랑 똑같지? 아까 한 거랑 똑같다 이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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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가 요거, 요거. 요거지 지금. 그치? 어, 아, 편하네. 아, 편한 친구네 이거. 얘가 일보다 크면은 이 얘기야 얘가 지금. 얘는 영보다 크면이고 지금 일보다 크면은 이 얘기네. 됐나? 이렇게.
자, 그러면 식을 정리하면 k 플러스 일 되고 방향 바뀌고 삼 분, 아, 이분의 삼이지. 양변에 역수 곱하지 음수면서 이렇게 될 거고 얘 이항시키면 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오 이렇게 나오겠네. 여기다 좀 적을게. k가 작다 마이너스 이분의 오. 자, 이거 만족하면은 이 얘기지. 그렇다면은 자, 이거 참입니까? 라고 물어본 거다. 자, 그래서 지 영 봅시다. 지 영도 아까 적어놨는데 지웠구나. 기억 풀면서. 어, 자, 요거 만족하면은 기억하고 있고 지금. 자, 그러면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f 빼기 영에서 일까지 절대값 f. 자, 요거가 지 영이지. 됐지? 이게 마이너스 일보다 작니? 이거 물어본 거다. 이거 참이니? 이거 만족할 때 이거 참이니? 이거 물어본 거네. 자, 그래서 삼 번 그림 바라보게 된다면 어차피 얘는 마이너스 달려서 플러스로 만들어주고 절대값 벗겨야 되는 상황이겠지, 이렇게. 그래서 두 배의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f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니? 이거 물어본 거네. 자, 그러면 어, 적분을 합시다. 얘는 해야 되겠네. 이 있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식 있지? 이거 적분하면 된디 바로. 사분의 일 x 사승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k 플러스 일의 x 삼승 플러스 이분의 일 케이엑스의 제곱 요렇게 되고 영에서 일까지를 계산해야 되거든. 아, 계산하자. 일 넣고 분배하면 이분의 일 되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k 플러스 일 되고 여기 일 넣었지. 그러면 k 되나 이렇게. 됐지? 요거 좀 정리 좀 합시다. 마이너스 삼분의 이 케이 마이너스 이 표정이 왜 이렇게 표정이
네. 아니 근데 아까 <laughs> 놓쳤는데 저기 절대값 왜 뺀 거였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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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해야지.
네.
지금 삼 번 그림일 때, 삼 번 그림일 때 영에서 일까지, 영에서 일까지 아래로 계속 있지.
아.
어, 그럼 이거 절대값 바뀔 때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지. 어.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어, 얘도 아까도 마찬가지지. 아니, 죽는데. <laughs> 자, 보자. 자, 그래서 이 분배했지. 자, 요게 어, 이거 좀 지우고. 자, 여기 다시 적을까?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 케이. 어, 이왕 다시 적는 김에 동류항 계산해서 적자. 삼분의 일 케이가 요거는 아씨 그지가 않네. 육분의 얼마고? 마이너스 일이지. 마이너스 육분의 일. 요거거든. 계산하면 이거. 됐지? 이게 마이너스 일보다 작니? 이게 참이니? 라고 물어본 거지. 어, 양변에 삼 곱하면 k 되고, 아, 뭔 삼 곱해 그냥 이항식에서 계산하자. 삼분의 일 케이 되고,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오가 삼 곱하면 k 될 거고, 그러면 마이너스 약분해서 이분의 오 요래 되네. 자, 이거 만족하면 이거 만족하니? 어, 맞네. 똑같은 거 나왔다. 그렇지? 이렇게. 그래서 그래도 된다라는 거. 이런 식으로. 자, 이 문제는 어, 일단 내가 볼 때는 일 번부터 오 번까지를 다 그려놓고 나서 이제 지가 이제 이제 조건에 가정을 만족하는 걸 골라가지고 그거 가지고 그냥 푸는 문제인 것 같아. 그냥 단순하게. 됐지?